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 여러분, 음, 여러분 혹시 성공하기 싫은 사람 있나요? 성공을 하기 싫은 사람. 네, 민구가? 민국? 민국은 성, 성공하고 싶니? 아니면 실패하고 싶니? 아, 성공하고 싶지. 예. 여러분, 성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어제 어, 이제 야간 늦게까지 하고, 예, 몇, 몇 시간 못 잔 모양입니다. 어, 여러분, 그러나 아무나 성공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회에서 뒤처진 사람들을 루저라고 비아냥거리기도 하고, 그래서 가능하면 그 루저가 되지 않기 위해서 발버둥 치기도 합니다. 어, 여러분, 이, 이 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성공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 예, 그 다음 한번 해주실래요? 어쩜 이렇게 정, 정상에 서서 환호하는 사람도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많지 않은 사람들이, 소수의 사람들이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공 그 자체를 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성공 그 자체를 부정적으로 혹은 긍정적으로, 무조건 좋은 것으로 혹은 무조건 나쁜 것으로 어, 그렇게 볼 필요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다이어트 성공, 어, 어, 좋은 거 아닌가요? 진학 성공, 목표 달성, 어, 취업 성공, 꿈 성취, 전도 목표 달성. 여러분, 그 자체를 우리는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성공 그 자체보다는 왜 성공하고자 할까? 그리고 어떤 동기로 성공하고자 하는가? 이게 더 중요하겠죠. 또 한편으로 성공이란 과연 무엇인가? 무엇을 우리는 성공이라고 할 것인가? 라는 점이 더 중요할 것입니다. 여러분, 성공이란 것은요, 무언가를 이루었다는 말입니다. 달성했다는 말이고요. 그러나 결과 못지않게 과정이 중요하죠. 우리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런 성취를 이뤘는가? 예를 들면 고급 마약을 보용하기 위해 돈을 많이 모았다. 그걸 우리가 성취 혹은 성공이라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쨌든 성공 자체를 우리가 나쁜 쪽으로 볼 필요는 없지만 이 성, 왜 성공하려고 하고 또, 어, 성공이란 과연 무엇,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진지한 성찰과 고민이 어, 필요해 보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한 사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요, 삭개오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이 사람의 직업이 뭔지 아십니까? 예, 세리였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세관 공무원이죠. 그리고 세리 중에서도 세리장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은 한 그 이스라엘 전체 지역에서 세 군데 정도 세관이 있었다고 합-, 아, 그 이제, 어, 세금을 모으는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곳, 이 여리고였는데요. 아, 여기에 세리장이었습니다. 여러분, 어, 세리는요, 돈과 지위를 얻는 사람입니다. 어, 그 당시에 상당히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구 장 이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뭐라고요? 부자라. 예. 세리장과 왜 부자가 같이 일치될까? 예. 어쩌면 이 삭개오에게는 컴플렉스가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의 외모, 얼굴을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겠지만 키가 상당히 작았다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 텀에 꼈을 때 지나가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쳐다볼 수 없을 정도로 키가 상당히 작았던 것 같습니다. 출신은요, 성경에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제사장이나 아니면 그 당시 종교 지도자 가문이나 아니면 어떤 귀족 이런 가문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별다른 언급이 없는 걸로 봐서도 그렇고, 어, 그리고 아마 짐작건대 좀 가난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어떤, 어, 이런 비난이, 비난을 받더라도 돈을 모으고자 하는 그런 열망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것은 좀 추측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과 지금의 여러분, 달라지지 않은 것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사회가 너무너무 많이 변했어요. 아니, 백 년 전만 하더라도 너무너무 변했어요. 삼십 년 전과 비교해서도 너무너무 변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미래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류가 지금까지 발전되어 온 수천 년 혹은 뭐 때로는 수만 년 혹은 수십억 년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지금까지 인류가 발전해 온 것보다 지난 오십 년이 더 발전을 했다. 그래서 앞으로의 삼십 년, 오십 년 혹은 삼십 년은 어떻게 변할지 예측을 하기가 상당히 곤란하다. 뭐 여러분 굉장히 공감이 가는 얘기입니다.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산업화, 현대화되면서 지금의 문명의 발전이라는 것은요, 이전에 발전해왔던 속도는 아, 도저히 뭐 투지와 광케이블의 속도보다도 어쩌면 더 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치 않는 것들이 참 많아요. 인간의 기본적인 속성, 성품, 아, 과연 그때와 지금이 얼마나 달라졌을까? 별로 그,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이천 년 전에도 결국은 돈을 추구했고 지금도 돈을 추구합니다. 여러분, 심지어는요, 권력도 학력도 행복도 돈에 달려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직접 시인을 하든 간접적으로 시인을 하든 어, 그렇게 생각하고 믿고 있는 시대가 어쩌면 이 시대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라고 얘기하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인 듯 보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삭개오가 말이죠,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어요. 여러분, 삭개오의 뜻을 아십니까? 이름의 뜻? 유대인들에게 이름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종교적인 배경 속에서, 어, 그 부모의 어떤 바램, 자녀를 향한 바램이 그 이름에 많이 담겨져 있었거든요. 삭개오라는 뜻의 이름은 순수 혹은 순결입니다. 부모가 정말 너는 순결하게 순수하게 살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뭐 그랬는데, 실제로 삭개오는 경멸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왜 사람들로부터 이런 말할 수 없는 경멸을 받았을까요? 어, 여러분, 그 당시에 로마 제국은 피지배국에 세금을 걷어들이는데 어떻게 걷어들이냐면 한 사람 한 사람 가가호호 막 이런 걸 파악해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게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만약에 예루살렘이다. 그러면 예루살렘에 일 년에 오십억 세금을 내라. 이런 명령만 딱 합니다. 그러면 거기 세무공무원들이 오십억을 무슨 수단을 동원해서라도 오십억을 걷어서 로마 제국에 바칩니다. 나머지는요? 당연히 나머지가 있겠죠. 나머지는 자기들이 챙깁니다. 그래서 세리 이꼬르 부자, 특히 세리장은 말할 것도 없죠. 세리 이꼬르 부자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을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세리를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당연히 좋지 않게 생각합니다. 로마 제국의 앞잡이가 되어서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놈들, 이게 바로 세리였습니다. 그것도 정당하게 했을까요? 아니죠. 당연히 돈을 더 걸어, 걷어들여서 뭐 로마 제국이 월급을 주는 게 아니었어요. 자기들이 세금을 거두고 남는 일부를 가져가는 형국이었기 때문에 어, 당연히 세금을 안 낸다 그러면 어떤 짓을 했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이건 그 이스라엘은 그 당시에 종교국가였잖아요. 예, 하나님을 섬기는 어, 나라였습니다. 어, 하나님의 율법과도 맞지 않고 또 자기들의 실제적인 삶을 굉장히 힘들게 하는, 그래서 세리 이꼬르 부자고 또 하나가 성립됩니다. 혹시 뭔지 아시겠습니까? 세리 이꼬르 부자 이꼬르 죄인, 죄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여러분, 그런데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삭개오는 부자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물론 좀 악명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 세리장이라는 것은요, 사회적으로는 상당히 높은 지위입니다. 뭐 비난을 하든 욕을 먹든. 예. 예를 들어 우리 일제시대를 생각해 보면 일제의 앞잡이 노릇했던, 노릇했던 사람들이 뭐 백성들로부터는 뭐 손가락질 받을는지 몰라도 그들이 누렸던 지위와 또 부와 이런 것들은 당연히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지만 이 삭개오에게는 채워지지 않는 그 마음, 채워지지 않는 갈망, 뭔가, 뭔가 좀 어쩌면 인생은 이게 아닌데 내가 돈은 모아봤고 어느 정도 지위에는 올랐으나 뭔가 이것으로 인생이 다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좀 참된 삶, 진실된 삶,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허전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때 삭개오는 어떤 소문을 듣습니다. 예수라는 분이 말이야, 이런 기적도 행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고 먹을 것도 주고, 우리가 지금까지 기대해왔던 구약에서 예언해왔던 어쩌면 그분이 메시아일는지도 몰라. 어쩌면 그분에게서 참 우리의 구원과 생명 또, 어, 참된 삶을 우리가 얻을런지도 모르겠어. 이런 소문들이 들립니다. 삭개오는 한 번도 예수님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런저런 소문을 통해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한 번이라도 보고 싶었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과 상담을 요청한 것도 아니에요. 진지하게 우리 대면에서 한번 대화해 봅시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한번 얼굴이라도 보고 싶었어요. 삼 절과 사 절을 보십시오. 십구 장 삼 절과 사 절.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키도 작고, 키가 작지만 만약에 사람이 별로 없었으면 굳이 뽕나무 위에, 돌무화과나무 위에 올라갈 필요는 없었겠죠. 사람이 없는데 자, 자기 혼자 서 있으면 되는데. 그러나 사람은 너무 많고 키는 작고, 그래서 부득불 돌, 어, 무화과나무라고 되어 있죠. 그 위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스라엘도요, 동양권인 거 아세요? 이스라엘 문화도 체면 문화입니다, 여러분. 체면 문화. 지금도 아니고 이천 년 전에. 애들이 나무 위에 올라간다. 그거 뭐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른이, 그것도 어느 정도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 세리장이 나무 위에 올라간다? 아, 자기의 어떤 수치 내지는 부끄러움도 감수하고 올라갔을 거예요. 올라가서 한 번쯤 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나무 위에 올라가서 보지만 예수님이 고개를 들어서 자기를 보지 않는 이상 얼굴을 제대로 보기 힘들어요. 힘들더라도 어쨌든 보고 싶었어요. 아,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 한 번은 보고 싶었습니다. 예, 올라갑니다. 다행히 떨어지지 않았네요. 예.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삭개오는 어쩌면 그냥 인, 인상을 찌푸리면서 더, 더 자세히 좀 보려고, 자세히 보려고 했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예수라는 분이 도대체 어떻게 생긴 분이고 저분이 정말 내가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진정한 구원자, 메시아, 하나의 어떤 허기진 마음, 나의 도저히 채울 수 없는 내 영혼의 갈증, 이런 걸 좀 어떻게 해소해 줄 수 있는 분일까? 그런데 여러분, 전혀 예상하지 못한 뜻밖의 일이 발생합니다. 예수가 자기를 쳐다보는 거였습니다. 예수님이 그냥 어? 두리번거리듯이 쳐다본 게 아니라 look at, 주목한 것이에요. 예수님이 자기를 주목한 거예요.
상당히 놀랐을 거예요, 삭개오는. 어? 저분이 왜 나를? 얼굴을 봐서 다행이긴 하나 어쩌면 당황했을 거예요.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어이, 거기 나무 위에 계신 분 내려오지? 어이, 한번 보고 싶네? 이게 아니라 딱 쳐다보고 눈빛이 마주쳤겠죠. 예수님이 그를, 위, 그를 향해 외칩니다. 삭개오 씨. 우리 한글 성경에는 삭개오야 했는데 이분이 세리장 정도면 나이가 분명히 예수님보다 더 위에였을 거예요. 그냥 반말 찍찍 하지 않았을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이게 성경의 기록이라고. <laughs> 내가 신인데 너, 네가 나이 많든 말든. 예수님 그렇게 안 하셨을 거예요. 삭개오 씨, 내려오세요. 내가 오늘 당신의 집에 묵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주위 사람들도 놀랐을 게, 어, 어떻게 저 쟤를 어떻게 알았지? 라고 놀랬을, 놀랬을 뿐만 아니라 정작 삭개오는 더 놀랬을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저분이 내 이름을 알아? 나를 어떻게 알아? 사람들은 다 나를 손가락질하고 경멸하고 무시하고 어? 자기 필요할 때만 그냥 잠깐 찾아오고 이 정도일 뿐인데 어떻게 저 예수라는 분이 나를 알지? 무척 당황했을 거예요. 여러분, 십구 장 오 절에 보세요. 예수께서 그곳에 일어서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내가 오늘 너의 집에 묵겠다. 여러분, 삭개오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자기를 알아보는, 야, 이분이 뭔가 있는 분이다. 어쩌면 소문이 사실일런지도 몰라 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흥분, 흥분되었습니다. 그거 어떻게 하셨을까요? 육 절 보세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더니. 쏜살같이 내려와서 너무너무 즐거운 거예요. 자기 이름을 불러주는, 자기를 알아봐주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이방인하고 밥 먹지 않습니다. 죄인들하고 밥 먹지 않습니다. 그 집에 묵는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죄인으로 낙인 찍힌 자기 집에 들어오신대요. 같이 밥 먹고 같이 자겠대요.
어, 너무너무 즐거웠지만 사람들은 이렇게 수군거립니다. 칠 절에 보세요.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수군거립니다. 아니, 예수 저분이 뭐 선지자 중에 좀 대단한 분인 것 같기도 하고 메시아라고까지 지금 막 아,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어떻게 저런 죄인의 집에 들어가지? 오, 이, 이상하다. 막 수군거립니다. 수군거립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따갑고 경멸하는 시선을 받고 있던 삭개오에게는요, 예수라는 분이 자기 집에 오겠다, 찾아오겠다, 굉장히 놀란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방문하셨습니다. 왜 그랬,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구 절을 한번 보시죠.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니라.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네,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아, 예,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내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주신 것은요, 예, 구원을 주시기 위해 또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를 찾는 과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만나는 것은요, 잃어버린, 잃어버린 바 되었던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과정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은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종교 생활이 예수님을 만나는 게 아닙니다. 특정한 교리에 내가 지적으로 동의한다고 해서 그게 예수님을 만나는 게 아닙니다. 나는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으니 저절로 예수님을 만나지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과의 만남. 여전히 끊임없이 성공을 추구하며 갈망하는 이 사회 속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다 루저라고 생각하는 이런 어, 상황에 여러분, 인생의 실패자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좀 더 돈을 갖지 못한, 좀 더 높은 지위를 갖지 못한 사람이 실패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성공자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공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예수님이 없이 우리 인생이 성립할까요?
영원히 채워지지 않는 이 갈증, 갈망, 우리의 참된 삶, 진실된 삶, 진정한 삶, 이것은 오직 그분을 만날 때만 가능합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기껏 해봐야 일박 이일이에요. 기껏 해봐야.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팔 절에 한번 보세요. 팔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여러분, 삭개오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 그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참고로 뭐라고요? 부자였습니다. 부자. 여러분, 돈 십만 원 있는 사람이 오만 원 주는 거하고 십억 있는 사람이 오억 주는 거하고 어떤 게 더 어려울까요? 예, 돈이 많을수록 어렵겠죠. 예, 부자였습니다. 부자. 어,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자기가 혹시 속이거나 갈취하거나 이런 것이 있다면 네 배를 갚겠다고 합니다. 네 배. 여러분, 이스라엘 율법은요, 한번 넘겨주시죠. 예. 이스라엘 율법을 보십시오. 레위기 육 장 오 절에 보면요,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난 날에 그 인장이 줄 것이요. 뭘 이렇게 잘못 맹세하거나 했을 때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 십만 원이면 십이만 원 이렇게. 또 민수기 오 장 칠 절에 보면요, 그 지은 죄를 자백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만약에 뭐 도둑질했거나 이렇게 했을 때 자복하고 잘못을 시인하고 용서를 구하되 그냥 말로만 때우는 거 안 됩니다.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십만 원을 만약에 <laughs> 설정했다면 십이만 원을 돌려주도록. 제일 심한 거는요, 갑절입니다. 그 다음 넘겨주실래요? 네, 제일 심해야 출애굽기에서는요, 이런 손해배상법에 대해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혔을 때 갑절을 배상하는 것. 스스로 아, 내가 잘못했다 이렇게 하는 경우는 오분의 일인데 잡, 잡혔어요. 스스로 회개하고 잘못을 시인하는 게 아니라 그럴 뭐 마음은 없지만 누가 신고를 했던 수사를 했던 잡혔어요. 그럼 갑절, 배를 십만 원 같으면 이십만 원, 이렇게 쭉쭉쭉. 예. 그리고 어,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 어, 예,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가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 이제 재판을 여는 거예요. 재판을 연다는 것은 서로 주장이 틀리다는 거죠. 나 이 사람 물건 안 훔쳤어요. 이 사람 훔쳤어요. 막 옥신각신 하는데 재판장이 너 훔친 거 맞네. 그렇게 할 때 갑절을 배상하는 겁니다. 최대 보상이 이백 퍼센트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삭개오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일괄적으로 자기가 잡힌 게 아니에요. 소송 당해서 패소한 것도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 혹시나 내가 삥땅 치거나 뭐 속이거나 뭐 빼앗거나 이런 게 있으면 내가 무조건 네 배를 갚겠습니다. 백만 원을 만약에 자기가 잘못 취했다면 사백만 원으로 갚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말뿐인 회개, 말뿐인 돌이킴이 아니라 삭개오는 진정성 있는 진실한 회개에 이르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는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적어도 돈과 권력이 있었습니다. 누구에게도 무시당하지 않을 만큼 돈을 모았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여전히 알 수 없는 공허함, 허전함이 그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아, 이게 진실한 삶은 아닌 것 같은데, 인생이 이런 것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다가 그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삶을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다고 해서 자기 인생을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가진 거 다 그냥 뭐, 뭐 이상한 이단처럼 그냥 교회 다 바치라 그런 것도 아닙니다. 자기 인생을, 인생을 새롭게 한 진정한 삶을 허락해 주신 아, 그분께 진실된 삶으로 돌이켜, 아, 아, 새롭게 돌이켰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삭개오가 만났던 예수를 만났습니까? 여러분은 삭개오가 만났던 예수님을 만나셨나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변화는 내 마음속에만 있는 변화는 아닐 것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 숨길 수 없는 게 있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 숨길 수 없는 두 가지, 사랑과 기쁨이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 숨길 수 없대요. 기쁨, 아, 그냥 참으려고 억, 억지로 인상을 쓰려고 해도 숨길 수 없답니다.
우리가 예수를 만났다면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면 감추기 힘든 거예요. 숨겨지지가 않을 겁니다. 우리의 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우리 실제적인 삶에서도 변화가 나타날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좀 이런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이런 변화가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좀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삭개오가 만났던 예수님.